먹방하면서 이게 탕이라는 게 뭐냐? 장수하기 위해서 생긴 거야. 원래 약이야, 탕은. 약을 우려내는 거야. 약재를 갖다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그 병에 맞게끔 이거를 저기 조제를 해. 그럼 그걸 갖다 물에다 끓여가, 옛날에 다들 어렸을 때 안 봤나? <laughs> 내 나이 때 되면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약방에서 이렇게 한약재 가져오면 요렇게 생겨가지고 주둥이 같이 생겨서 주전자 비슷하게 생긴 뚝배기가 있어. 여기 손 잡어. 예전에 그걸에서 다 다녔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저도 어렸을 때 그게 저희 어머니가 저기 어떻게 저기 뭐냐 이게 어렸을 때 그 보양 저기 뭐냐 이게 보약을 그렇게 지어 먹었어 다들. 제 나이 때보다 좀 대부분들은 다 기억이 날 건데. 없어? 기억이? <laughs> 다들 까먹은겨? <laughs> 그게 탕이야. 약효를 갖다가 어떻게 내가 쫙 빼내기 위해서. 그러면 보통 FM대로 하려면 어떻게 하냐? 3일 동안 쉬지 않고 센 불에다 우려내야 돼. 탕의 효과는 3일을 갖다가 우려내야 돼. 3일 반낮을 갖다가 계속 사람들이 번갈아가면서 그 약을 하기 위해서 3일 동안 계속 우려내, 그거를. 그게 약효가 완벽하게 우려나온다고. 어? 그러면 탕이 왜 고려시대 때 생겼어요? 원래 탕이 약재야. 근데 탕이 음식으로 생기는 게 고려시대 때 생겨요. 이유는 간단해. 부잣집 호족들이 어떻게 하냐? 호족들이 오래 살라고. <laughs> 오래 살라고요? 오래 살라고. 그래서 예전에 호족들이 굉장히 오래 살았어. 얼마야? 40을 넘겼어, 호족들이. 호족들은 40, 50을 넘겨. 자, 우리가 환갑이라고 해요. 60을 환갑이라고 해. 원래 이게 한갑이라도 했다가 환갑이라, 환이라고 해. 환이 귀환할 환자야, 이게. 이게 어떻게 생을 다시 산다는 뜻이야. 그만큼 오래 산다는 거야. 자, 한갑이라고도 해. 한이 뭐냐? 한, 이 정도 살았으면 한을 풀었다. 그게 60이야. <laughs> 한을 이제 더 이상 살, 이제 그, 저기 뭐냐, 그 욕심이 없다. 내 한을 다 풀었다. 이 생에 한을 다 풀었다. 그래서 한갑이야, 60이. 왜 60이냐? 일반 평균 수명이 평균이 30이야. 따블을 살았어.
두 배를 사는 거야, 60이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다 안 살아도 된다. 한을 풀었다. 이 정도면 영생했다. <laughs> 자, 저도 내일 모레 50이에요. 자, 이 바람에 요즘 사람들 웃기죠? 웃기지? 예전엔 그랬어. 예전에는 30이면 거의 30, 계란 한 판이, 한 판 나이가 30이야. 왜 계란 한 판 나이가 30이 왜 그냐? 죽을 나이가 된 게 30이야, 예전에. 그럼 30 되면 죽을 준비를 해야 돼, 이제. 이제 30이면 보통 첫 손주를 봐. 그럼 첫 손주를 보면 30에 죽을 때가 됐다는 거야, 이제. 그럼 예전에 보면 보통 평민들은 고려시대 때는 30 전후로 해서 대부분 죽어. 그러면 60은, 60이 한이야? 한을 풀었다는 거야. 인간으로서 누릴 수 없는 신으로서의 한계에 다다른 게 60이야. 왜? 평민들의 수명의 따블을 살았어, 이게. 자, 요즘은 60이 청춘이야. <laughs> 그죠? 웃기죠? 문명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래. 뭐 예전 고려시대 때는 잘하면 60까지 넘기는 사람도 있어. 어? 네. 조선시대 때 왕들의 평균 나이가 44세야. 겁나 오래 산 거야, 조선시대 때. 44세는 평균 수명. 옛날 역사학자들이 왜 조선의 왕들은 왜 평균 수명이 44살밖에 안 되니까 역사학자들이 뭐라고 한 줄 알아요? 고려의 왕들이 덕사를 많이 당해서 수명이 짧다고. <laughs> 44세면 겁나 오래 산 거야, 그 당시에. 고려시대 때. 40만 넘어도 겁나 오래 산 거야, 그 당시에. 고려시대 때. 조선시대 때 44세를 살았다는 거는 겁나 천수야, 그게. 40을 넘으면 그걸 천수라고 해. 그걸 천수야. 하늘에서 주어진 어떤 수명이라 해서 천수라 해. 40이다. 40은 죽었다 깨나도 그걸 못 넘겨. 아니, 역사적 부분은 막 저기, 막 7, 80까지 먹은 분은, 예전에 7, 80을 먹으면 뭐라고 하냐? 신령이라고 해서 사람이 아니야. 7, 80을 먹은 인간은 사람이 아니야. 뭐라고 해? 신령이라고 했어요. 예전에 신령. 나이가 70을 넘으면 어떻게 하냐? 사람으로 안 봐. 신으로 봐. 이제 그런 사람들 우리 쪽에서 뭐냐? 신령이라고. 그럼 하얗게 이렇게 저기 흰 수염에 하얀 머리가 발끝까지 다. 이거 이제 신령이라고 해요, 사람들은. 70 넘으면 사람으로 안 봐요. 신으로 봐. 신령으로 봐. <laughs> 그래, 그래. 예전에 신령으로 봐. 70을 못 넘겨. 가끔가다 70을 넘기는 사람들이 발생해. 그 사람들은 어떻게 신의 영역에 다다른 거야, 그 당시에는.
그럼 어제 그냥 70이 넘어 왕들도 함부로 못 대, 그 사람들아. 왕들도 가가지고 이게 스승으로 대, 조언을 해. 신으로 봐, 예전에는. 70을 넘으면. 자, 요즘 70 못 넘는 사람 없잖아. <laughs> 여러분들 다 신의 영역대의 나이를 다 누리고 있어. 이제 70 넘으면 신이야, 신. 아. 그럼 탕이 어떻게 되냐? 탕이 음식으로 이제 이게 돼. 예전에 탕이 약재를 제조할 때 설명을 하면서 깜짝이야.